언니잖아. 아.
나는 슈퍼 가가지고 여자친구랑 같이 오고 싶다.
해물이 주요인. 동그래. 하늘을 다 끌어안아. 아, 졸려. 음. 아, 참 나한테 맨날 그래. 아이고. 앉아. 엎드려. 아니, 앉아, 앉아, 앉아! <laughs> 음. 음.
헉, 이것 봐.
우와, 아, 왜 막으면 어떻게 내가 못 가는데. 아, 그래서 또 여기서 나 이렇게 시간이 말라고. 아, 그래서 우와, 사랑이다, 사랑. 아니, 마켓 우리나라 말로
마켓은 우리나라 말로 슈퍼.
슈퍼도 외국어잖아.
아,
뭐야?
그거 가게. <laughs> 오.
아, 배고파. 나 자꾸 찍지 말라고. 아!
어, 완전 예쁜데? 거기서 딱 걸어가다 뒤돌아봐. 하나, 둘, 셋.
<laughs>
잼민이 밀착 카메라.
아!
너가 드는 것 같은 연출이야, 지금.
마트에 갈 거거든요? 그거 아니야? 구십 년대 말투? 아, 그래가지고요.
오오오.
아, 요새 너무 날이 더워요. 뭘 봐요?
<laughs> 아, 지갑을 두고 왔다.
있는 거 다 봤어. 오늘 내가 쏜다. 오늘은 언니가 쏜다.
이 언니?
<laughs> 알베트 송이?
벌써 이렇게 많이 남았어요.
알베트를
여기 있잖아. 아이스 초콜릿.
초콜릿 먹을까?
일로 와. 장 봐. 너, 너 구리사잖아.
<laughs>
삼십사만 원밖에 안 나왔어. 역시 우리 상구, 상구. 그래, 너가
그만 뜯어!
이 정도면 돼?
어, 어디까지 뜯는 거야?
이랬는데.
안녕하십니까. 걸어서 음식속으로 리포터입니다. 우리 구리사님?
에?
구리사님 오늘 요리 소개해주세요.
잡이에요, 잡. 이거는 알리오 올리오인 척하는 해물, 해물, 해물이 주요인 이거 반찬이에요.
이리야! 이리야!
잉.
이거 말꼬리거든. 너 말꼬리 잡고 늘어질래?
웃겨. 고기 썰으래요.
알배추 샐러드, 쫀득이 튀김, 김치찌개 계란말이, 알리올리오인 척하는 해물, 두부, 꼬마, 오이 소박이 돈가스. 저는 스레드 요리를 올리거든요. 됐어. 배부른 똥땡이.
완전 늦은 아침.
음.
이게 진짜 맛있다고.
근데 이거 소스 좀 부족할 수도.
음, 음.
부족해? 오리엔탈랑 파마산. 근데 마라탕.
구독자 백만 명 되면 우리 식사 대접하자.
진짜?
응.
내가 만들어주는 거야?
응.
위생은 보장 못해.
근데 그 서명해야 돼.
<laughs> 식중독?
어.
이게 뭔 소리야? 내가 왜? 내가 왜 먹어야 돼? 쭈룩. 가격 가져올 걸 그랬어.
음. 이거 정식으로 팔아도 되겠어.
얼마에?
만 팔천.
더 받아야지. 이거 하나 만 팔천 원인데. <laughs> 일 걸렸어.
나는 키퍼 가가지고 보통 그런 데 가면은 여자친구랑 같이 오고 싶다 이렇게 생각하잖아. 행진을 하는데 아, 같이 안 오길 잘했다.
<laughs>
같이 왔으면 덥다고 햇빛 쩐다고 군을 이탈했을 것이다. 배지를 샀단 말이죠. 예뻐가지고 하루 종일 하고 다니고 인스타 스토리에도 올렸는데 어떤 분이 디엠으로 교수님 혹시 non-binary세요?
맞아. 맞아.
Non-binary를 찾아보니까 이분법적 성별을 나누지 않는? 근데 아니잖아. 그 심지어 너 늦게 왔을 때도 커플로 이거 해가지고 다녔는데.
커플 non-binary 돼버린 썰이야.
그럼 뭘로 골라야 돼? 우린 뭐야?
범성애자.
근데 범성애자도 아닌 것 같다며.
내가 이미 사랑해버린 사람이 뭐가 되는 건 상관이 없는데 모르겠어.
근데 내 생각에는 다른 거일 수도 있어.
설거지 맨날 하는 소은이.
아이스크림 먹으러 가자. 안 먹고 싶어? 어?
너 지가 없잖아.
너도 없어?
됐어.
아이씨, 조졌다.
<laughs>
만약에 결혼하는데 이런 반지 사주면 어떡할 거야?
이런 분도 여기서 팔아?
내가 길거리에서 샀어.
얼마에?
십만 원에.
그러면 경제관념을 의심해봐야 돼. 결혼할 때 그런 거 필요 없고 집이랑 차랑 가전제품이랑 여유자금.
에라이, 조졌다.
<laughs>
오늘 얼굴 마음에 안 드시나요?
음.
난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들어. 내 얼굴은 마음에 드는데? 너무 안 좋아하지. 음, 것도 있어.
찰떡 아이스는 원래 세 알이었고.
아니야, 두 알이야.
아니야, 세 알이었어.
내가 너보다 삼 년 오래 살았는데.
내가 너보다 삼 년 더 많이 먹었는데.
아, 그만큼의 금액으로 주기.
그래, 찐탱!
진심?
찐탱탱!
당시 값은 삼백 원에 세 개였대.
봐봐! 우울한 손. 십만 원. 일어났잖아. 말 보내.
삼만 원으로 해줘.
언니잖아. 아, 봐줄게.
진짜?
근데 우겼잖아.
미안해.
두 개라며.
미안해.
그래서 내가 잠들지 말자 했지.
나 놓지 않았어. 이상한 길로 가고 있어. 무슨 마라탕 먹으러 가는 길이 이래.
너 진짜 잘 어울려 지금. 올해 찍은 영상 중 제일 어울리는 그림이야.
<laughs> 진짜 최악이었어.
옆 테이블이 약간 지적을 했지.
옆 테이블 오더를 내용이 섞였대요.
근데 아 좆됐다 이랬대.
<laughs> 그래서 다시 했는데 또 섞인 거 줘서 그냥 드셨어.
우리 꿔바로우 시킬 때도 꿔바로우 얼마나 걸리냐고 했는데 갑자기 고르는 사람들한테 꿔바로우 시킬 거예요?
아, 맞아. 맞아. 맞아.
시킬 거예요? 이러더니 그 사람들이 시킨다니까 갑자기 우리 그냥 결제해주고.
맞아. 우린 오래 걸리면 안 먹으려고 안 시키려고 그랬는데 결정이 왜 그 사람한테 달려있는 거지?
우리 마라탕 하나 다 먹었어.
꺼발로도 대박.
헐, 호떡 먹고 싶어. 우와, 벌써 다 익었어. 인스타에 올리자. 손가락 두 개 정도 넣고 타이트하게. 동그래.
짜잔.
아이디어가 좋다.
그럼 맨날 스티커로 하자.
나 얼굴 빨개 혹시?
응.
아, 됐다.
고마워.
응, 먹어라.
야.
먹어라.
삼겹살 먹으러 왔어요. 강남에서 다시 수원감. 저는 송인데요. 짜잔! 어, 경기 패스입니다. 월 십 회 이상 타면은 청년 기준 삼십 퍼센트 환급해준대요. 아주 좋은 케이패스입니다. K뱅크 카드 말고도 카카오페이, 농협, 국민은행, 막 이런 체크카드부터 신용카드 전부 다 사용할 수 있어요.
맞아요. 저는 K패스 등록을 안 해놓고 써가지고 적립이 안 됐어요.
배고프다.
오장 구의 노예입니다.
경기도 주민 good. 배고프다.
K뱅크가 연회비가 없어가지고 혜택이 제일 좋아요.
거의 무슨 경기도 홍보하고 있어요.
배고프다.
그가 최고!
배고프다.
너무 최고!
배고파 짜증나.